안녕하세요, YP입니다. 오늘은 스포츠카드 재테크 컨텐츠 두 번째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최신 뉴스로 현지 시간 지난 4월 29일에 있었던 2021 NFL 드래프트와 관련된 내용을 간단하게 짚어볼 예정이고요. 지난주에 가장 핫했던 카드 3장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특정 선수의 카드에 대한 전문가들의 투자 의견을 들어볼 예정인데요. 오늘은 트레이 영을 포함한 농구 카드에 대한 투자 의견들이니까 NBA 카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금주의 스포츠카드 뉴스 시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2021 NFL 드래프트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4월 29일부터 5월 1일까지 클리블랜드에서 2021 NFL 드래프트가 진행되었습니다. 좋은 선수들, 특히 좋은 쿼터백들이 많이 나왔던 드래프트 클래스였는데요. 재미있는 기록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먼저 1라운드에 5명의 쿼터백이 드래프트되면서 1983년 6명의 쿼터백이 드래프트된 이후에 두 번째로 많은 쿼터백이 1라운드에 드래프트 되었습니다. 3라운드까지로 확대해보면 8명의 쿼터백이 드래프트 되었는데요. 이거는 NFL 드래프트 역사상 3라운드까지 가장 많은 쿼터백을 배출한 드래프트로 기록되었습니다. 또한 1픽부터 3픽까지 모두 쿼터백이 뽑히는 진기한 모습도 나왔습니다. 일단은 저는 상위 15명의 선수들만 간단하게 정리해봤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일시정지를 한 후에 한번 살펴보시고요. 저는 상위 3명의 선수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드래프트의 1픽이었던 트레버 로렌스 선수입니다. 이 선수의 1픽은 이미 모든 팬들이 예측을 할 수 있었었는데요. 1학년 시즌에 센세이셔널한 활약을 보이면서 모든 이들의 관심을 독차지했었습니다. 챔피언십 경기에서 앨라배마를 상대했던 경기가 손꼽히는데요. 그 경기에서 아주 경기를 장악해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선수의 미래를 기대하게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단 이 선수의 강점부터 살펴보면 트레버 로렌스는 어린 나이지만 굉장히 세련된 쿼터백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경기를 읽는 능력도 아주 뛰어나고 필요한 곳에 패스를 할 줄 아는 선수입니다. 거기에 사이즈나 운동 능력도 좋아가지고 쿼터백으로서는 잠재력을 매우 높게 평가받을 수 있는 부분이죠. 하지만 이 선수도 약점은 있습니다. 수비 라인에서 강한 압박이 들어왔을 때 침착하게 플레이를 하는 모습이 아직은 부족했고요. 판단력이나 패스 정확도가 떨어지는 모습도 가끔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 선수가 패스 성향이 강한 쿼터백이라 가지고 러너로서의 모습이 조금 부족한 상황인데요. NFL에 들어와서 이런 약점들을 더 극복해 나간다면 또 한 명의 레전드급 선수가 탄생하는 걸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기대가 이미 스포츠 카드 가격에서도 반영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한국 팬들에게는 조금 낯설죠. 리프라는 회사에서 발행하는 2021 리프 드래프트 풋볼 카드가 이베이에서 거래 중인데요. 트레버 로렌스의 99 한정 루키 오토 카드가 무려 3,181불에 거래되었습니다. 한국 돈으로 따지면 350만원이 넘는 가격인데요. 시작부터 아주 어마어마하죠. 파니니 같은 회사에서 추후에 RPA라도 나오게 되면 가격이 얼마나 높게 형성될지 감도 잘 오지 않습니다. 참고로 리프 드래프트 풋볼 카드가 조금 저희에겐 생소해가지고 한번 찾아봤는데 하비박스는 90불 정도로 비싸지는 않은데 카드가 50장이 들어있고 그 중에 3장이 오토카드라고 합니다. 나름 구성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한번 구매해보고 싶었는데 한국에는 이 카드가 들어올 수 있는지 아직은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야기가 잠깐 다른 데로 샜는데 다가오는 시즌에 트레버 로렌스 선수의 멋진 실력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번 드래프트에서 2pick에 뽑혔던 잭 윌슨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조금 특이하죠. 대학 리그가 끝나는 시점까지는 그냥 상위권 수준의 쿼터백이었는데 대학 리그 종료 이후부터 드래프트 데이가 있는 날까지 평가가 계속 상승하더니 결국에는 2pick으로 드래프트가 되었던 선수입니다. 드래프트 combine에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것도 있고 외모도 매우 뛰어나서 최근 이 선수의 인기가 매우 대단하다고 합니다. 먼저 이 선수의 장점부터 보면 이 선수는 뭔가 번뜩이는 플레이를 자주 해내는 선수입니다. 안정적이고 세련됐다기보다는 폭발력이 있고 예측 불가능한 플레이를 만들어내는 재주가 있는 선수인데요. 거기에다가 기동성도 괜찮고 볼핸들링도 뛰어나서 위기 상황이 닥쳤을 때도 곧잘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선수라고 합니다. 다만 약점으로 지적받는 거는 안정성이 조금 부족하다는 건데요. 판단력과 정확성이 조금 아쉽고 볼을 운반할 때도 몸에 가까이 붙이는 게 아니라 허리 아래로 내려가면서 상대방이 태클을 할 때 조금 취약해질 수 있다라는 의견도 많더라고요. 더군다나 현재 그 제츠의 상황도 좋지가 못합니다. 제츠는 이제 공격에서 제대로 된 포지션이 아직은 갖추어져 있지가 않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거기다가 감독도 초보 감독이라서 잭 윌슨이 대학 시절에 보여줬던 그 기량을 NFL 무대에서도 보여줄 수 있을지는 조금 우려하는 목소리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잭 윌슨이 이번 드래프트에서 황태자가 될지 아니면 버스트가 될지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선수 카드도 한번 살펴보죠. 와, 이 선수 오토 카드도 대단합니다. 리프에서 나온 잭 윌슨의 루키 오토 카드가 이베이에서 1,500불에 거래가 되었네요. 확실히 드래프트가 진행되면서 NFL 카드들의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는데요. 아직 NFL 무대에서 한 번도 뛰어보지도 못했고 우려의 목소리도 많은 선수가 벌써 1,500불이라니 정말 엄청납니다. 개막 이후에 이 카드의 가격이 어떻게 변화할지 찾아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잭 윌슨 선수도 다가오는 시즌 좋은 활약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선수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선수는 3pick으로 뽑혔던 트레이 랜스 선수입니다. 사실 이번 드래프트는 3pick부터가 시작이다 라는 말도 많았었는데요. 여러 선수가 3pick에서 거론이 되었는데 결국에는 트레이 랜스가 3pick으로 선발되었습니다. 사실 이 선수도 약간의 우려가 있었던 선수였습니다. 이 선수가 뛰던 대학 리그가 최상위권에 있던 리그가 아니고 한 단계 아래급 정도의 실력을 갖고 있던 리그라서 과연 이 선수가 큰 무대에서 기량을 보여줄 수 있을지 항상 의문부호가 붙어 있었고, 더군다나 이제 코로나 때문에 경기 기록도 1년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의 자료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3pick에 뽑기에는 조금 부담이 컸던 게 사실이거든요. 하지만 그런 우려들에도 불구하고 3pick으로 뽑힌 데는 뭔가 이유가 있겠죠. 일단 보면은 이 선수가 엄청나게 안정적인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큰 강점이 protection을 확실히 이용할 줄 안다는 건데요. Offensive line을 활용하는 플레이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대학 시절 기록을 살펴보면 비록 1년이긴 합니다만 interception 당한 횟수가 0회입니다. 한 번도 공을 빼앗기지 않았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만큼 공격 상황에서 수비 세팅을 확실히 세워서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할 줄 안다는 거죠. 거기다가 풋볼 IQ가 매우 높고 예측력과 판단력도 좋아가지고 위기 상황을 만드는 경우도 매우 적습니다. 그리고 상대 수비의 압박이 혹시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침착하게 플레이를 할 줄 아는 선수라서 굉장히 안정적인 거에 높은 평가를 받았던 선수죠. 다만 앞서 나왔던 잭 윌슨과는 반대로 너무 안정적이고 너무 조심스러운 그 플레이 스타일 때문에 걱정하는 평가도 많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다른 선수들도 궁금하지만 진짜 이 선수가 NFL 무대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너무너무 매우 매우 궁금합니다. 트레이 랜스의 루키 오토 카드도 매우 높은 금액에 거래되고 있었는데요. 이거 보시면 판매자가 1999불에 올렸었는데 구매자가 딜을 잘해서 그런지 이제 1075불에 실제로는 구매가 이루어졌네요. 그래도 이제 120만 원이 넘어가는 아주 높은 금액에 거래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드래프트 직후이기도 하고 쿼터백들의 평가가 아무래도 다른 포지션들보다는 높은 가격을 형성하기 때문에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지금까지 상황을 보면 이번 시즌 NFL 카드들의 가격이 상당히 높게 형성될 것 같습니다. 추후에 NFL 카드의 움직임을 유심히 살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약간 번외편으로 만들어 본 건데요. 이번 드래프트에서 steal pick으로 뽑을 수 있는 선수, 이제 세 선수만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추후에 NFL 카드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발매가 되면 저도 본격적으로 이제 루키 선수들을 구매해 볼 예정인데요. 사실 앞서 본 top3 선수들은 이미 가격도 너무 비싸고 해서 구매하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덜 알려져 있고 아마 카드 가격도 엄청나게 비싸지는 않은 그런 오히려 미래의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선수들을 한번 찾아봤는데요. 지금 소개해드릴 바로 이 선수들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보시는 선수가 저스틴 필즈 선수인데요. 11번 픽으로 예상했던 것보다 좀 늦게 뽑힌 선수죠. 한때 3pick으로 뽑혔던 트레이 랜스보다도 더 좋은 평가를 받았던 선수인데 이번에 11번째로 조금 픽이 다운이 돼서 드래프트 되었습니다. 이 선수는 2020년에 성장세가 뚜렷하게 보였던 선수이고요. 닥 프레스콧 선수랑 비교가 될 정도로 좋은 운동 능력을 가지고 있는 쿼터백입니다. 제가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에 보시는 선수는 이제 맥 존스 선수인데요. 이번에 패트리어츠의 15번째로 드래프트가 된 대학 우승팀인 앨라배마 소속의 쿼터백입니다. 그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약간 톰 브레이디 느낌이 나지 않나요? 실제 플레이 스타일도 톰 브레이디와 비슷해가지고 뉴잉글랜드에서 좀 빠르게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뉴잉글랜드 팬이라서 팬심도 조금 들어있긴 한데요. 이 선수 카드를 구매하면서 응원을 좀 해볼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시는 선수는 3라운드에 드래프트가 되었던 켈렌 몬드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진짜 잘 알려지지 않은 선수이긴 한데요. 2020년도에 실력이 급성장하면서 조금씩 스카우트들의 눈에 띄었던 선수입니다. 터치다운 대 인셉션 비율이 원래 2대1이었는데 2020 시즌에 6대1까지 올리면서 상당한 step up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잘만 하면은 엄청난 steal pick이 될 수도 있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 세 선수는 모두 쿼터백이기도 하고 투자 관점에서는 한 번쯤 구매해도 괜찮을 만한 카드이긴 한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따라하시면 위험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지난주에 있었던 스포츠카드 뉴스로 NFL 드래프트 소식을 다뤄봤습니다. 다음 주에도 재미난 소식이 있으면 소개해드릴 테니까 기대를 해주세요. 저희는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보시는 컨텐츠는 이제 금주에 일주일 동안 핫했던 스포츠 카드들을 살펴볼 시간입니다. 금주의 인기 카드 탑3인데요. 재테크 관점으로 좋은 쪽으로든 나쁜 쪽으로든 투자자들 사이에서 많이 언급되었던 카드들을 정리해보는 시간인데요. 제가 골라온 3장의 카드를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탑3 중에 3위는 리스 호스킨스 선수의 탑스 크롬 PSA 10 카드입니다. 이번 시즌 필라델피아 필리스에서 엄청난 화력을 보여주고 있죠. 28경기가 진행된 시점에서 벌써 8개의 홈런을 쳐냈고 16타점까지 기록하면서 엄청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할이 넘는 slugging 퍼센티지만 봐도 그의 파워를 엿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활약이 카드 가격에 그대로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보라색의 탑스 크롬 베이스 PSA 10 카드를 보시면 지난 90일 동안 39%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탑스 크롬 말고 탑스 베이스 카드의 상승은 더욱 놀라운데요. PSA 10 카드가 지난 90일간 84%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사실 저도 리스 호스킨스의 루키 카드가 한 장 있는데 PSA 10 카드가 아니고 그냥 로우 카드라 가지고 제가 이베이에서 살펴보니까 거래가 거의 없네요. 그래서 이게 과연 이게 가격이 오르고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나중에 한번 보고 등급을 보내보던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카드 어떤 카드인지 궁금하신 분은 제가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우측 상단에 링크를 통해서 한번 구경을 해보세요. 네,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주의 인기카드 탑3 2위는 케빈 포터 주니어의 프리즘 베이스 루키카드 PSA 10 카드입니다. 얼마 전에 캐포주의 50득점 경기가 있었는데요. NBA 역사상 네 번째로 어린 한 경기 50득점 이상 득점한 선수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NBA 역사에 이름을 올렸으니까 꽤나 멋진 성과인데요. 사실 이번 시즌 초반만 해도 캐포주는 클리블랜드에서 좋지 않은 이유로 휴스턴으로 헐값에 트레이드되는 등 캐포주에게 위기가 온 게 아닌가 이런 우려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휴스턴에 적응을 하면서 아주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지난 7일간의 가격 변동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주일 사이에 무려 80%가 상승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50득점 기록 경기가 이제 29일이었는데 여기 차트를 보시면 27일만 해도 60불대를 기록하던 가격이 이틀 만에 100불을 넘어가는 게 보이죠? 아주 대단합니다. 이더리움 저리 가라예요. 저도 최근에 이제 캐포즈 RPA 등급 카드를 하나 구매를 했었는데 아직 배송이 안 와서 기다리고 있긴 한데 도착하는 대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캐포즈 카드를 한번 만나봤고요. 다음 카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주의 인기카드 1위는 바로 다니엘 존스의 Select Concourse PSA 10 카드입니다. 이제 항상 NFL 드래프트가 진행되고 나면 풋볼 카드들의 인기가 높아지는 그런 양상을 자주 볼 수 있었는데요. 작년을 한번 예로 들어볼까요? 작년에는 드래프트에서 이제 댈러스 카우보이스가 CeeDee 램이라는 아주 준수한 와이드 리시버를 1라운드에서 영입을 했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이제 이상하게 댈러스의 쿼터백인 닥 프레스콧의 루키 카드 가격이 급상승했었는데요. 이게 왜 그랬을까요? 그건 바로 준수한 와이드 리시버가 영입이 되면 쿼터백의 stat 자체도 좋아지고 팀의 성적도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여기 보시는 다니엘 존스의 루키 카드도 똑같은 이유입니다. 뉴욕 자이언츠가 이번에 1라운드에서 20순위로 이제 와이드 리시버인 케다리우스 토니를 영입을 했었습니다. 그러자 이제 다니엘 존스가 엄청난 기량 상승 효과를 가져올 거다, 이런 기대들이 생기는 건데요. 그래프를 한번 보시죠. 옵틱 카드, 그리고 프리즘 카드, 그리고 셀렉트 카드, 이렇게 세 장의 카드가 각각 파란색, 보라색, 초록색으로 이렇게 있는데요. 세 카드 모두 조금 조금씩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참고로 이제 셀렉트 컨코스 카드는 5월 2일에 이게 보시면 오른쪽 끝에 보시면 이제 5월 2일자에 가격이 뚝 떨어진 거 있는데 아마 이거는 잘못 판매한 것 같아요, 판매자가. 그래서 이거는 제외를 하고 보고 29일자로 거래된 가격을 기준으로 보면 셀렉트 카드는 이제 지난 3개월 동안 127%의 상승을 보였고요. 프리즘 카드도 이제 106%의 상승을 기록했었습니다. 이런 것만 봐도 이제 이번에 드래프트가 스포츠 카드 가격 변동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과연 다니엘 존스가 이번 드래프트의 효과를 볼 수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해보는 것도 재미있는 요소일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봤는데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주의 인기카드 탑3를 알아봤고 다음은 금주의 전문가 투자 의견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스포츠카드 투자 전문가들이 특정 선수의 카드를 살지 팔지 아니면 기다릴지 의견을 제시해주는 내용인데요. 일단 제가 세 선수의 카드에 대해서 가지고 와봤는데 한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알아볼 선수는 트레이 영입니다. 얼마 전인 4월 21일 뉴욕과의 경기에서 이제 3쿼터에 왼쪽 발목을 아주 크게 접질렀었는데요. 한동안 코트에서 일어나지도 못하고 혼자 걸을 수도 없어서 이제 동료들의 부축을 받으면서 코트를 빠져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다행히 열흘 정도 휴식을 취한 후에 경기장에 돌아왔고 최근에는 또 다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2018 프리즘 베이스 이제 PSA 10 카드의 가격 변동 차트를 보고 계신데요. 지난 한 달 동안에 가격이 13%가 떨어졌습니다. 시즌 초에 가장 핫했을 때랑 이제 비교하면은 무려 65%나 떨어진 상황인데요. 과연 이 카드를 사야 할까요? 팔아야 할까요? 아니면은 기다려봐야 할까요? 전문가는 지금이 바로 살 기회라고 추천을 했습니다. 트레이 영이랑 이제 애틀란타 호크스 팀이 이번 시즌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이제 플레이오프에 올라갈 확률이 큰데 플레이오프에 올라가면 이제 트레이 영은 3, 40점 넣을 수 있는 충분한 실력도 갖고 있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가격이 상당히 저평가된 가격으로 보고 있고 또한 제 개인적인 예상이지만 추후에 트레이 영의 시그니처 운동화까지도 이제 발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런 소식 또한 호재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측도 한번 해보는데요. 어찌됐든 전문가들은 트레이 영의 카드는 지금이 바로 사야 될 시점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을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선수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선수는 팀 던컨 선수입니다. NBA의 가장 뛰어난 파워포워드 중 한 명인데요. 평균 득점이 19점에 11리바운드라는 아주 좋은 개인 기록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다가 5번의 우승까지 갖고 있어서 팀 덩컨은 아주 명예전당에 올라갈 수 있는 선수라고 평가를 받아왔었습니다. 실제로 이제 2019년도 12월에 발표한 2020년 명예전당 후보에 올라갔었고요. 작년 4월에 명예전당 입성이 확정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5월 15일 피닉스와의 경기에서 명예전당 입성 세레머니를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팀 덩컨의 루키 시즌 탑스크롬 PSA 10 카드의 가격 변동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차트인데요. 지난 한 달 동안 약 28% 정도가 하락을 하고 있었네요. 이게 보통 레전드급의 선수들의 카드에게는 흔하지 않은 하락인데요. 이 카드를 지금 사야 할까요? 팔아야 할까요? 아니면 좀 더 기다려봐야 할까요?
네, 전문가들에 따르면 그동안의 선례들을 찾아봤을 때 명예전당 입성 세레머니가 스포츠카드의 가격 상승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오히려 명예의 전당 입성 세레머니를 할 때가 아니라 그 이전 명예의 전당 후보에 노미네이트 된다는 얘기가 나왔을 때, 그리고 입성이 발표가 될 때 그 순간들이 고점을 형성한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이유 때문에 팀 던컨 카드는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되지 않겠냐 하는 게 투자 의견이 나왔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상승할 요인이 많지 않다는 거죠. 물론 팀 던컨의 팬분들이나 장기 투자를 선호하신 분들은 몇 주 전보다 지금 많이 가격이 내려갔기 때문에 싸게 살 수 있는 시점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 길게 봤을 때는 조금 기다려봐야 한다라는 의견입니다. 단기적으로는 관망, 장기적으로는 매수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팀 던컨 선수의 카드에 대해서 전문가들의 의견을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선수는 폴 피어스 선수입니다. 폴 피어스 카드는 앞서 살펴본 팀 덩컨의 카드와 비슷하면서도 조금은 다른 부분이 있는 현재 상황인데요. 차트를 보면서 얘기해 볼게요. 폴 피어스는 레이 알렌, 케빈 가넷과 함께 이제 보스턴을 파이널 우승으로 이끌면서 아주 프랜차이즈 스타로서 맹활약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레전드급의 선수랑 비슷하게 650불 선에서 큰 가격 변동 없이 유지되고 있었죠. 그러다가 작년 12월 말에 2021 명예전당 후보에 폴 피어스가 노미네이트가 됩니다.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카드 가격이 상승을 하더니 올해 2월 달에 2000불을 넘어가면서 갑자기 이제 급상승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지난 4월 초 폴 피어스가 이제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집에 여러 명의 댄서들을 불러가지고 조금 좋지 못한 행동을 하는 것이 방송이 되면서 결국에는 이제 ESPN에서 해고가 되게 됩니다. 이런 사생활 문제 때문에 그의 카드 가격 또한 이제 다시 1000불 가까이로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급 하락을 한번 했다가 지난 4월 13일에 다시 1500불 이상의 고가로 다시 거래가 되면서 약간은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폴 피어스 카드는 굉장히 이제 등락이 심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어떻게 투자 의견을 냈을까요? 폴 피어스는 이제 팀 던컨과 다르게 현재 명예전당의 입성에 대해서는 장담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공식적인 그 내용이 아직은 발표된 게 전혀 없는데요. 현재는 투표가 집계 중이고 아마 다음 주쯤에 발표가 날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이제 명예전당에 들어갈 수 있을 거다라고 보는 예측이 더 많은 상황이긴 한데요. 전문가들은 지금이 이제 폴 피어스의 카드를 사야 할 시기다 라고 말합니다.
최근에 그 이슈로 인해서 카드 가격이 많이 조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다음 주에 명예전당 입성이 발표가 되면 그 이후로 이제 카드 가격이 더욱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혹시 이번에 명예전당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또 내년이라는 기회도 있고 길게 봤을 때는 이제 호재로 적용할 수 있는 요소들이 더 많다고 보기 때문에 투자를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전문가들의 의견은 사자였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준비한 재테크 관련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